안녕하십니까. 주식을 달리는 남자 주달남입니다. 오늘 또 코스피 지수가 삼십일 포인트 정도 오른 천팔백오십칠을 찍었습니다. 여기 차트 보시면 지금 현재 오일선 위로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뭐 V자 반등은 아니지만 계속 완만하게 계속 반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우리 뭐 동학개미들과 모든 또 많은 주식 고수들이 참 의아해하는 상황이고, 이 반등이 정말 어디까지 올지 정말 흔히 말하는 그 카드로 축조하는 어 그런 거죠. 언젠가는 그 영수증이 돌아올. 그렇기 때문에 시원하게 매매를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오늘도 보시면 상승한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고 하락한 종목이 잘 없습니다. 잘 없습니다. 참, 참, 참 지수가 신기하게 올라가네요. 오늘 투자자를 보시면 어, 자, 금액으로 보겠습니다. 개인이 사천오백억치 팔았고요. 기관, 그다음 외국인이 한 삼백억치 팔았고, 기관이 사천육백억치를 매수했습니다. 기관이 물량을 다 받았네요. 기관이 돌아온 건지 아니면 뭐, 뭐 방어를 위해 산 건지 잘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외국인이 이 매수, 매도가 많이 줄은 거에 대해 좀 긍정적인 것, 긍정적인 것 같고, 그리고 또 개인이, 개인의 차익 실현 매물이 엄청 나온 거죠. 개인이 이렇게 많이 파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주식 잔고가 그 프리시스라는 그 어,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대차 잔고, 뭐, 그 다음에 주식 그 계좌에서 들고 있는 잔고를 다 보실 수 있지만 아직 그 증시 대기 자금이 많기 때문에 또 언제 개인들이 들어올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네, 어, 증시는 이 정도까지 얘기하고 제가 가진 종목들을 보면서 또 하나, 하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제가 가진 종목은 이렇게 있고요. 뭐 전체 매수금이 칠천만 원 정도 되고 평가금이 육천육백, 이제 수 손실금이 한 사백 정도 됩니다. 이 위에 보시면 이지바이오부터 시작해서 어, 마니커까지 여러 종목을 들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종목을 보통 한 다섯 가지 이상 안 가져가는데 참 이 그 지수 너무 상승을 해가지고 이 뭐라고 할까요? 좀 조급한 마음에 이것저것 좀 사, 사봤습니다. 이게 참 또 어떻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기대 반 걱정됩니다. 어, 제가 잘 모르고 산 종목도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 종목 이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슈로 구-, 국내 동가, 그러니까는 그 돼지 가격이죠. 돼지 가격이 오른다는 것을 제가 베팅을 하고 산 종목입니다. 실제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지금 중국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중국과 그 국경을 인접한 북한, 그 우리나라 이렇게 해서 돼지가 진짜 많이 죽었습니다. 실제 뭐 여러 홈페이지들이나 특히 저는 이제 돼지와 사람이라는 홈페이지 가서 많이 보는데 거기 가보시면 심각한 상황인데, 지금 코로나 그 십구로 거의 뭐 모든 뉴스와 포커스가 거기에 집중되어 있고, 그리고 총선 때문에 제 생각엔 그를 많이 오픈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총선 끝나고 코로나 바이러스 좀 잠잠해지면 살살 이제 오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동가가 오르기 시작하고, 동가가 오르면 이제 수입과, 수입과 직결되기 때문에 지금 이 이제 종목이 계속 고통받고 있는 이유가 돼지값이 싸기 때문에 매출액이 점점 작아지는데, 어, 돼지값이 오르면 매출액도 같이 커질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 들고 있는 종목은 에이치에스디 엔진입니다. 에이치에스디 엔진은, 어, 제가 이 조선업에 사실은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조선업 엘엔지부터 해서 점점 좋아질 것 같고, 어, 그런 엘엔지나 뭐 카타르 향, 아, 발 해서 뭐 백 척이 발주된다, 엘엔지선이, 이런 내용도 있었고 해서 좀 담아봤던 종목인데, 그 예전에 담아봤던 종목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 물렸습니다. 제가 여기 뭐 수익 노트 이런 거 가보시면 얼마나 들고 있었는지 보이잖아요. 제가 거의 한 세 달 정도 들고 있었습니다. 세 달 들고 있었는데 안 오르네요. 또 제가 못 파는 이유가 또 이게 이낙연 테마주로 묶여가지고, 이낙연 그 후보 동생 이계연 씨가 이 사외이사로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데 혹시나 좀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 해서 계속 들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또 이슈는 이게 에이치에스디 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하고 대우하고 그 약간 뭐랄까 그, 아, 현, 죄송, 현대하고 두산하고 이 약간 조인트 회사라고 할까요? 그런 회사라서 이 주, 주 매출이 현대랑 대우 엔진 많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삼성에도 물론 들어가지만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현대하고 대우하고 합병이 딱 안 되면, 물론 될 가능성이 거의 없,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현대 대우 합병하는 것을 특히 일본, 뭐 영국은 당연히 뭐 물론이거든요. 특히 일본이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합병 안 된다는 고 보는데, 막 합병이 안 되면 에이치에스디 엔진한테는 더 호재가 아닌가 싶어서 일단 얘도 계속 들어갈 종목입니다. 세 번째로 네오위즈인데요. 네오위즈는 현재 전 세계 트렌드가 된 언택트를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언택트 하면서 게임, 물론 뭐 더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굴지의 그 엔씨소프트라는 회사도 있지만은 네오위즈가 어 좀 가격도 좀 싸고, 어 단기적으로 또 좀 더 오르지 않겠나 싶어서 샀습니다. 뭐 차트 상 한번 또 갈 때가 된 것 같죠? 그래서 한번 사서 사봤습니다. 그, 그리고 코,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는 사실 우리 동학개미라면 없는 사람이 없죠. 저도 어, 많은 비중은 아니지만 한번 샀는데요. 어, 거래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아, 언젠가 내려갈 거야. 지금 천팔백육십까지 갔지만 언젠가 내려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언젠간 영수증이 청구될 때, 이 축제 영수증 청구될 때, 아, 그때를 대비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뭐 수익난 종목들 제가 사실 이렇게 차근차근 뭐 익절하고 있었는데 계속 올라서 저도 모르게 샀네요. 아, 뇌동매매 안 되는데 어쩔 수 없는 게임인가 봅니다. 네, 일단 오늘은, 어, 이번 시간은 이까지 리뷰하는 걸로 마치고, 자, 남은 종목들은 알에프에이치아이씨부터 해서는 다음 편에 또 리뷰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달남이었습니다.